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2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말씀 앞에 우리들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내가 나 자신입니다. 성경이 가졌다 하면 가진 것입니다. 성경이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아주 진실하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슴이 활짝 열렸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아멘. 한 주간 평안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전쟁과 같은 인생 속에서 수고하신 우리 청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형제 자매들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이렇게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를 지칭하는 여러 가지 낱말들 중에 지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체. 지체라는 이 낱말의 의미는 손과 그리고 발, 몸을 비롯한 신체 기관을 가리켜서 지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지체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공통점을 갖고 있냐면 독립적으로 따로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코가 떨어져서 코의 역할을 할 수 없고 살 수가 없고, 손이 이 몸에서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없고 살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체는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없고 하나의 몸으로 존재할 때 비로소 그 지체의 역할을 할 수 있고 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왜 지체냐, 왜 공동체냐면 이 공간은, 이 공동체는 개인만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사실 우리 각 개인이 모여서 지체로서 한 몸이 될 때 비로소 우리들은 살 수 있고 설 수 있고 성숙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공동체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뒤 좌우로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당신이 너무 소중합니다. 예, 노려보지 마시고요. 네. <laughs> 사랑을 다해서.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공동체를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뤄요. 각 개인의 삶만 조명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룬다는 것입니다. 구약을 보면 여러분, 아담만 부르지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심으로 인해서 부부 공동체를 만드십니다. 또 창세기를 지나서 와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동시에 그 가정을 통해서 민족 공동체로 이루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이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도 귀하고 값진 공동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곳이죠. 제가 여기까지 말씀을 좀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삼스럽게 좀 의문이 들었던 구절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들의 머리라는 이 표현, 이 구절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좀 의문을 갖게 됐어요. 에베소서 1장 22절 말씀이 있는데요. 네, 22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그라는 것은 예수님을 의미하는데요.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고 우리의 머리라는 것이요. 근데 제가 새삼스럽게 이 내용이 좀 의아한 거죠. 왜 의아하냐면 사실 이 22절, 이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라는 이 표현은 전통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통치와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한다라는 전통적인 의미가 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한편으로 이 전통적인 견해에 약간 좀 의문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의문이냐면 왜 예수님이 굳이 우리들의 머리가 되셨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사실 이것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 머리가 아무리 뛰어나고 유능하다 할지라도 머리 혼자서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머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해요? 지체가 <laughs> 필요하잖아요. 그쵸? 저는 이 전통적인 견해가, 이 말씀이 글쎄 바울이 의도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의도 안 했겠지만 저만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이게 그냥 좀 꽈서 이제 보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자신이 이 머리라는 한계로 가두셨을까? 자신을 왜 이 머리라는 한계로 가두셨을까라는 거예요. 주님은 굉장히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유능하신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세요. 우리들은 지체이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떨어져서 존재할 수가 없지만 주님은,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따로 떨어져서 존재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굳이 필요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는 홀로 독립적으로 존재하시고 홀로 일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인 거예요. 근데 묘하게도 사도 바울의 이 에베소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곳의 서신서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우리들의 머리시래요. 교회의 머리시랍니다. 왜 독립적으로 일하실 수 있고 독립적으로 역사하실 수 있는 그 분이 왜 굳이 머리라는 한계에 갇히시냐는 거예요, 스스로. 저는 이게 의아스러운 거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서 좀 성경을 차근차근 보니까 이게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우리들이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한계에 가두셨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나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였어요. 자신을 한계에 가두세요. 그리고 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사역이 뭔지 아십니까?
뭐 여러분들의 지금 머릿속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나는 것은 십자가겠죠. 예, 십자가와 부활의 사역일 텐데 그것과 비견되고 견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사역은 뭐냐면 제자를 만드는 거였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 복음서를 우리들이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을 통해서 누가복음을 진행하고 있는데 복음서를 유심히 보게 되면 예수님이 혼자 사역하지 않으시고요. 사역하지 않으시고 누구를 세우시냐면 제자를 세우세요. 공동체를 세우신단 말입니다. 자신의 손과 발된 지체를 세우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이 주님의 의도와 이 주님의 뜻에 좀 우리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 주님은 자신을 한계에 가두셨을까? 그리고 그 한계에 가두시면서 공동체를 세우시고자 하신 그 주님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왜 그토록 주님은 공동체를 원하시는 걸까? 왜 우리를 원하시는가? 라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 각자 각 사람이 나름대로의 답을 갖고 있겠죠? 그쵸, 한별자매? 네, 뭐예요? 네, 묵비권으로 대답을 해주세요. 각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과 의견들이 많겠지만 저는 한 가지만 딱 이야기를 하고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시는 이유, 우리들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신 이유, 지체를 허락하신 이유는 한계에 머무르기 쉬운 우리들의 신앙을, 한계에 고여있기 쉬운 우리들의 신앙의 돌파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공동체를 허락하셨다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다 앉아 있지만 여러분들 앞뒤좌우로 인사하시면서 보셨듯이 우리들은 다 생긴 게 다릅니다. 그쵸? 네, 한번 봐보세요. 나랑 똑같은 사람 있는지. 없어요. 우리들이 둘이 안 닮았어요. 예지자매, 은지자매 안 닮았어. 둘이 안 똑같아요. <laughs> 안 닮았어요. 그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미묘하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생긴 것이 다른 것과 같이 우리들이 살아온 삶도 다 달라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처한 상황이 다르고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의 신앙은 제각기 다 달라요. 왜냐하면 지금껏 봐온 게 다르고 경험한 게 다르기 때문에 신앙적인 체험과 경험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인지하고 인식하는지도 다 달라요. 아마 비슷한 사람은 있겠지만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달라요. 다른 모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각 개인은 내가 생각했던, 내가 인지하고 있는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는 어떤 사건이 딱 떨어지면은 우리들은 바로 꼬꾸라져 버려요. 나는 이 정도만 인지하고 있는데, 나는 이 정도만 체험했는데, 이 정도의 상황과 사건과 역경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우리들은 한계에 부딪혀서 꼬꾸라져 버린다고요. 그런 한계에 부딪히기 쉬운 우리들이 나라는 개인이에요. 네. 그런데 그 개인의 신앙, 개인의 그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께 선물로 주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 공동체예요. 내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 공동체 안에서의 대화와 같이 사역함을 통해서 나의 이 신앙의 영역이 요 정도밖에 인지 못했던 나의 이 개인의 신앙이 공동체 안에 속해 있으면 여러 가지의 체험과 환경을 지닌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내가 발전이 돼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기환 형제 그렇잖아요. 우리가 상체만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상체만 하면 어떻게 돼요? 예, 비율이 그렇죠. 비율이 안 맞아요. 하체만 하면 또 어떻게 돼요? 그것도 비율이 안 맞는단 말이에요. 왼쪽만 단련하는 사람 없어요. 오른쪽만 단련하는 사람 없고요. 우리가 개인으로 산다는 건 이 한쪽 근육만 단련하는 거예요. 근데 공동체에 속하게 되면은 우리들은 상체와 하체, 왼쪽과 오른쪽을 동시에 연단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4절 5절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의 4절 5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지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저는 이 구절이 다 좋은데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체크한 구절이 있는데 어디냐면 5절에 있는 서로 지체예요. 서로 지체. 우리들은 서로 지체가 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의. 주님만의 지체, 주님만의 도움을 위한 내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도움과 서로가 서로의 성장을 위한 지체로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지체로 공동체로 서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요만큼밖에 되지 않았던 나의 신학과 나의 실천이 팍 하고 건너뛰게 돼요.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대화를 통해서 다양한 사역의 이 체험들을 통해서 한계에 갇혀 있었던 나의 신학과 실천이 더 올라가는 그 경지를 우리들이 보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이따가 광고 때도 이야기하겠지만 내년에 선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년 1월 정도에 선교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선교를 많이 가보지 못했어요. 딱 한 번 가봤습니다. 중국 선교를 가봤는데 그 중국 선교를 간 것도 그때 중국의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았기 때문에 사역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사역을 한 거라곤 지금 공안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기도해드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제가 우리 임력원 리더들과 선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우리 교회 선교 범상치 않게 했더만요. <laughs> 노가다도 하고 <laughs> 물론 노가다는 나도 해봤지만 여러 가지의 그 사역을 감당을 해봤더라고요. 전 해보지 못했어요, 그런 사역들을. 그래서 한편으로 그 영역을 넘어가는 게 나의 한계를 넘어가는 거예요. 그걸 또 기대하기도 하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로 공동체가 되어 서로가 서로의 지체가 되면서 일을 해 나가면 여러분 요만큼밖에 되지 않았던 나의 신앙이 팍 커가는 은혜를 우리들이 맛보게 돼요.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비결, 내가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비결은 기도하고 성경 보는 건 너무나도 좋아요. 네, 그거 좋습니다. 네, 따봉을 드립니다. 근데 내 신앙과 내 이 신학과 실천이 더 확장될 수 있는 비결은 이 성경과 기도를 뿐만이 아니라 내 공동체 안에서 서로 지체로 살아갈 때 그때 우리들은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그 사람으로 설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것을 우리들에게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됨으로써 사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한계가 있으신 분이 아니라 한계가 없으신 분이라는 걸 또 알게 됩니다. 각 사람과 각 영역 속에서 얼마나 주님께서 세밀하게 역사하셨는지 그 한계 없으신 주님을 우리들이 만나게 되고, 또한 그 한계 없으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나도 한계를 팍 뚫고 나감으로 인해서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합당한 예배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합당한 예배. 자, 그래서 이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우리가 공동체로 이렇게 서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바울이 우리들에게 또 경계하라고 이야기한 부분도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3절이에요. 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우리 각 개인의 삶이 합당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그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바울이 우리들에게 경계하고 우리들에게 유념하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어요. 3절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생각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생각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 중에서 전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할 건데 뭘 이야기할 거냐면 3절 두 번째 줄 보게 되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헬라 원어로 보게 되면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아마 순서지를 받으신 분들은 그 원어의 뜻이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보이실 텐데, 원어로 보게 되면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라, 거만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건 나 스스로 거만하지 말고 나 스스로 과대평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자신이 각자 살아온 삶이 있고 자신이 봐온 시선이 있기 때문에 나의 시선과 나의 생각을 기준으로 여기기 참 쉽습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과 나의 경험을 넘어가는 사람을 만나면 저 사람은 나와 안 맞는 사람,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고, 저 사람은 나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 사람의 신앙은 뭔가 잘못된 사람이라고 여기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신학과 나의 실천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라고, 거만하지 말라고. 당신의 신학과 당신의 실천을 척도로 여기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3절 말미에 보게 되면 믿음의 분량대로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믿음의 분량. 여기에 나와 있는 믿음의 분량이 사실은 크고 작은 뭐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원어를 보게 되면 이 분량이라는 단어의 본래적 뜻은 척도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믿음의 척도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척도대로 지혜롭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말인즉슨 무엇이냐면, 여러분 믿음의 척도가 무엇이 될 수 있겠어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안에서 우리들은 사람을 보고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붙잡고 사람을 권면하고, 이런 것이 말씀 안에서 믿음의 척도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학과 실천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 무엇을 이야기하시는가를 우리들이 지혜롭게 생각해서 옆 지체를 섬겨야 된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에바다 청년부가 이제 공동체로서 계속해서 무럭무럭 자라가야 할 것인데, 여러분에게 제가 사도 바울의 말을 빌어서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거만하지 말고요. 믿음의 척도대로 지혜롭게 생각하십시다. 나의 인생이 전부, 내가 생각한 이 기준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앞뒤 좌우에 계신 형제님들, 자매님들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권면하며 말씀대로 기도해 주세요. 바로 그렇게 될 때 에바다 공동체는, 그리고 우리 용인영락교회는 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합당하기를 원하는 여러분들 자신도 그렇게 합당하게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인사를 많이 <laughs> 하게 되는데 앞뒤 좌우로 한 번 더 이렇게 권면하고 이렇게 축복해 주십시오. 내가 당신의 도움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이야기하죠. 제가 당신께 까불지 않겠습니다. <laughs> 우리 까불지 말고 <laughs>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는 우리 에바다 공동체, 다양한 지체이지만 한 몸 된 신앙인으로서 그렇게 아름답고 복되게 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